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Jungbaewoo의 Jungbaewoo입니다. 현기증남으로 유명한 갓형욱님의 충격적인 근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팬더TV라는 플랫폼에서 수위 높은 색드립을 하면서 방송을 하는 영상을 익명의 시청자분께 제보를 받았는데요. 어떤 방송을 했는지 같이 살펴보시죠. 영상이 되게 긴데 하이라이트 부분만 조금 잘라서 볼게요.
나 애기야, 애기. 나는 이 사람이 남자를 그러더라. 처음 만났는데 부담감이 없대요.
여자들이 다 그래?
다 그래. 처음에는 덩치가 있으니까 되게 무서운 것 같은데 이야기를 나누면은
오빠 좀 약간 사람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거 있는 거 같아.
좋아, 좋아.
<laughs> 한 100일 된 줄 알았다고? 아, 진짜? 귀엽긴 하다고? 귀여워.
살 많이 빠졌어요, 여러분. 제가 체중 많이 나서 140kg까지 나왔었어요.
140?
지금 한 120이니까 엄청 많이 빠졌지.
존나 뚱땡이다. 아니, 오빠 140kg 때 오빠 솔직히 마지막 <laughs> 언제 했어?
그때 그 도심 5년인가 6년 전.
몇 년 전이야 그게?
돌식 얘기하는 것 같고, 왼쪽은 로봉순, 오른쪽은 갓형욱. 이게 지금 팬더TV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 팬더TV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팝콘TV 같은 법방도 하고 19금 플랫폼이죠. 며칠 전에 부배님 때문에 또 이슈가 꽤 됐었던 거기도 팬더TV.
그러면 맨날
그렇지, 영상 보고 하고 싶을 때는 그렇게 하는 거지. 나 그거 깔려있어. 그거 야구 동영상 깔려있어.
아, 진짜? 덴마크 다이어트 한다고?
옛날에 내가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한 거지. 덴마크 다이어트.
덴마크 다이어트 한다고 계란 두 판 먹었다고? 뭐야 이거? 진짜야 오빠?
옛날에 소시적에 한 17, 16살 때는 짜파게티 8개 밥 한 솥까지 먹고 뒤돌아서 또 배고파갖고 그렇게 먹었던 사람인데.
아니 덴마크 다이어트 한다고.
엄마가 나 뭐라 그런 거야. 너 지금 뭐하냐고. 네? 지금 소세지랑 덴마크 다이어트 한다고.
지금 채팅창 보면은 양 로봉순이 나쁜 년인 듯 요런 채팅들이 많은데, 맞아요. 요 년이 문제입니다. 로봉순 후배도 망가뜨리고 갓형욱도 망가뜨리고, 로봉순 얘가 문제야 사실상. 얘만 없었으면 갓형욱님이나 부배님이 그럴 일이 없겠죠. 보시면 뭐 채팅창에 배우님 봉순님이랑 친한데 이러셔도 돼요 뭐 이런 채팅도 있는데, 친하다고 좀 문제를 안 다루거나 사건 사고를 안 다루면 컨텐츠가 조금 이상해져 버리죠. 그러면 또 Jungbaewoo의 존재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갓형욱님 이미지가 어땠습니까? 순수의 아이콘, 착한 옆집 형 같은 이미지 아니었나요? 어쩌다가 팬더TV에서 이런 방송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요즘은 어떻게 먹어? 하루에 그냥 딱 일어나서.
그냥 나는 아침에 이제 단백질 파우더를 먹지.
오, 요즘 관리하려고?
관리하려고. 점심에는 그냥
근데 130kg.
120kg 조금씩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 어? 딴 사람들이 나를 되게 뚱뚱하게 보는데 뚱뚱하지 않아져요.
귀여워. 아니 그 다음에 점심엔 뭐 먹어?
점심 밥 먹죠?
간식 같은 건 아예 끊었고?
안 먹고 잘.
와.
5시 이후는 안 먹고. 근데도 살이 안 빠져. 아, 미치겠다니까. 나도 숨쉬기 운동.
운동은 전혀 안 하고?
전신에 움직이는 거는 이제 운전할 때만 움직이고. 숨쉬기 운동 그게 얼마나 여러분 중요한 줄 알아요? 여러분 숨만 잘 쉬어봐봐. 어?
손 운동 보여줘.
어?
다이어트 손 운동.
딱 다이어트 운동 하는 거지.
<laughs>
근데 너무 좋아한다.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아, 어이가 없어서.
뭐야, 우리 손운동 맞잖아. 손운동. 손운동.
아, 존나 빨래네.
이거 지금 초반이라서 좀 약한 부분이긴 한데, 갓형욱님이 이런 이미지가 절대 아닌데 SNL도 나오고 공중파도 여러 번 나오셨던 분이죠. 얘가 문제야. 얘가. 봉순이가 무슨 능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갓형욱님은 최초죠, 이런 방송 하는 게.
손이 안 보여?
<laughs>
아.
손으로 제대로 라고?
나는 이것도 잘해. 이것도 너 갖고 막 하는 것도 잘해.
어떤 거?
나는 5년 전에 내가 그 잘해준 여자친구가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거 딱 잘 그리고 봉 또 돌려 막.
해봐 다시. <laughs>
아니 안 쌌어. 쌌어. 쌀 하나 하다가 이제 좀 흥분한다 싶으면 이제 세 개.
하나만 넣어? <laughs>
뭐가 죽어요. 사람 머리도 나오는데.
아,
내가 예전 여자친구 오이로제 해줘봤어요.
오이?
내가 나중에 싹 먹으니까 여자 좋더라고.
오빠 먹었던 걸로?
아니 여자 그거 해줬던 걸로. 그 오이에다가, 오이 싱겁잖아요. 그 오이에다 요플레 딱 발라갖고 제가 좋아?
네. 이 오빠 있잖아. 진짜 아다해. 내 열 손가락 걸게. 손가락 씨발 자른다 아다해. 무슨 오이에다가 요플레를 넣고 쑤셨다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진짜라고.
당근도 넣었다고 하지.
당근은 너무 심했고 오이 진짜 했다니까. 근데 실제로 하면 금방 싸. 그러면 안 되지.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아니, 손가락 세 개 봐봐.
솔직히
이거를 넣었다고?
그럼 진짜 긁어줬다니까.
긁었대.
아, 글로 배우기는. 아,
아, 나들은 성인 방송이라고 존나 노력하네.
맞춰주느라고. 내가 지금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안마방 다닐 돈 없어요.
야, 전재산 1,000만 원이야.
그래.
700만 원짜리 차 끌고 다니는데 안마방을 어떻게 가?
그러게 말이야.
왜 그래? 갓형욱 오빠라고 적어놨잖아. 모르면 나가.
모르면 나가. 빨리 찾아보고 그러고 싶으면 빨리 들어와.
돌싱이 처음이자 마지막 여자친구?
그렇지. 나는 여자를 처음 사귀어봤어. 그때. 돌싱 처음이야, 맞아. 그러니까 여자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솔직히 모르겠고 연예인에서 문외한이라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아, 오늘 방송 되게 재밌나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럴 수는 없는 게 여러분들이 내가 뭐 이런 거를 자주 안 하니까
처음 봤어. 나 오빠가 이러는 거. 색드립 치는 거 처음 봤어.
방송이라고 하니까 그런 쪽으로 유도하면 나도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 왕꼰대기 알아요? 그래도 왕꼰대는 할 건 다 해요.
아다 아니래.
아빠가 딸 같아? 감사합니다.
우리 방송 끝나고 뭐 할 거냐고? 오빠 데려다 줘야지.
내가 데려준다니까요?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 내가 차 있다니까? 차 가지고 왔으니까.
오빠 지금 백수. 오빠 그럼 방송할 거야?
아니 안 한다니까 나는.
아예 안 할 거야 방송?
안 한다.
왜?
나는 팬더티비가 뭐야?
팬더티비에서 방송해라. 이거 팬더티비야.
아 그래?
여기 좋아. 오빠 여기서 방송해라.
나중에.
여기 좋아 오빠. 여기 진짜 좋아. 원래 여기 게스트 방송하면 잘 안 터지는데 혼자 방송하면 잘 터져. 두 배 여기서 떼돈 벌고 있다.
아 그래?
오 진짜. 일로 와라 오빠. 여기 좋지 얘들아. 드립 같은 것도 좀 자유롭고. 맞아. 오빠가 여기 와서 먹방이 뭔지 제대로 보여줘.
아니 이게 여러분 진짜 해마다 틀려. 나이가 10대 때랑 20대랑 30대랑 틀려요. 40대 되니까 먹는 것도 예전 같지가 않고 사람들이 제 많이 먹는 모습을 기대를 하니까 거기에 제가 보답하려면 제가 죽어요. 왜냐면 계속 그걸 해야 되니까. 저 어디서 방송해? 저 방송 안 해요.
내가 팬더티비 홍보 대사 같아. BJ들 다 끌어들이고 있어. 다 끌어들이고 있어. 나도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거든. 너무 좋더라고. 내가 방송했던 곳 중에서 유튜브 이런 데 있잖아. 가족방.
맞아요 여러분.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식욕 떨어진 건 맞는 거예요.
맞아.
나는 진짜 거짓말이라 많이 못 먹는데 빨리 먹어 빨리.
나 오줌 싸고 올게.
어딜 살려고.
길바닥에 싸면 되지.
에이 사람들 보고 살려고 아니.
아, 뭔 상관이야. 아니, 여기서 어떻게 싸. 오빠 신발 한번 좀 하고 올게. 방송하고 있어.
알았어. 건물 안에 갔다 와 저기.
조금 스킨십 있는 장면도 있었는데 이 부분은 자르고 멘트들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먹방 팬더 하자. 아, 그래요? 이왕이면 안 보이는 데 싸야지, 여러분. 보이는 데 싸면은 여자라도 아무데나 노상방뇨해도 안 보이는 데 싸야지. 보이는 데 싸면은 안 좋잖아요. 예, 저 방송 안 합니다. 전봇대는 안 돼요. 그건 남자만 돼. 여자는 안 돼. 아, 팬더TV 먹방. 내가 만약에 팬더TV를 만약에 나중에 한다 그러면은 많이 안 먹어도 여러분들 오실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저는 뭐 여러분들이 저를 계속 생각해 주시면 저는 방송 계속 할 건데.
자기야, 나 오줌 싸고 왔어.
잘했어. 잘 털고 왔지? 짜파게티 10개 먹고. 나 옛날에 10개 먹었는데 그거. 현기증 원조 감사합니다.
살맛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빠 빨고 고마워.
아이고, 빨 게 없잖아. 아, 알았어.
나 방금 노상방뇨하고 왔는데.
내가 잘 닦아갖고. 아, 좋아. 이게 빨아갖고 내가 이걸로 이게 해줄게, 내가.
다섯 개 고마워. 아, 심쿵 고마워.
감사합니다.
심쿵? 아. 오빠 성인 방송 잘하네. 방송 진짜 잘하네. 역시 공중파네.
아니야. 기술적으로 하지, 여러분. 파열 안 되게 딱 그냥 흥분도를 그냥 딱 따게끔 만드는 거지.
해봤어? 진짜?
빨아도 봤지.
해봤다고?
아, 그건 안 해보고 그냥 빨아는 봤지.
빨아봤다고? 똥구멍 맛 어때?
아우, 여자가 잘 씻어줘야 돼.
왜?
여자가 잘 안 씻어주면은 냄새, 어우, 진짜 하고 싶은 생각 절대 안 들어.
왜?
솔직히 똥구멍 똥 나오는데 그러면은, 근데 한 번 해보고 싶어.
아, 진짜.
나중에 여자가 아플 것 같아, 근데. 아, 근데 그 여자는 깨끗이 씻어갖고 냄새가 별로 안 났어.
하기 싫어, 두 번 다시.
그럼 당연하지. 냄새 나고 누가 하겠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나중에 진짜 여자친구랑 많이 한다면은 냄새 나면은 하겠어요? 못해.
아, 귀여워. 똥꼬에 번데기 넣기. 나 해줘, 그거는.
알았어. 깨끗이 씻어. 그냥 해줄게.
싫어, 지금 해줘.
안 돼. 아, 지금.
아, 여기 오빠 저기 가서 하자. 어두운 데 가서. 하자.
여기서는 안 돼.
하자.
아, 여기서는 안 돼, 여러분.
아, 하자.
여기는 공중파라, 아, 공중파랜다.
아니.
아, 말이, 지금 순간, 떨려고 말이 안 나왔어, 지금.
아, 오빠 저기 구멍으로 들어가면 되지. 구멍 들어가서 하자.
하지마.
응.
간지럽잖아. 하지마. 나중에.
약속.
네, 그러면 여러분, 한 주가 어땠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여기서 하면 내가 변태가 되는 거지. 여기서 말했어. 서로 합의했는데, 봉순씨가 나 그런 적 없는데 하고 난 경찰서 가면 레전드다.
아, 너무 웃겨.
나는 솔직히 그래. 남자 여자 만약에 나중에 진짜 강제로 하지 말고 싫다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진짜 이 여자가 오케이 하면은 합의하고,
자기 좋아. 오빠 빨리 그거 해줘. 뜨고 싶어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뛰고 싶어. 현기증 한단 말이에요. 현기증, 아, 진짜 현기증 하면 여러분 코피 팍 나온다. 쌍코피 그냥 띵 큰일 난다. 아, 싸고 싶은데 금방 나와.
도배형인데 도배형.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너무 웃겨.
없다니까. 당뇨 고혈압.
공중파 이제 못하겠다고? 아니야, 이거 유튜브에 안 올리면 되지.
공중파 안 한다니까요.
올리면 이거야.
올리면은 이거 돼.
잘려, 바로.
잘릴까봐 제가 삐 처리하고 모자이크 할 생각이고요. 유튜브 안 올리면 되는데, 아, 죄송한데 저는 올립니다.
유튜브에 올리잖아, 이거? 바로 채널 삭제.
연예인 포기 방송? 전 연예인 아니에요, 여러분. 전 여러분과 똑같은 일반이에요. 당연히 남자 그러고 42살인데 그런 얘기 할 수 있는 거지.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은 바로 채널 삭제.
그리고 여러분, 내가 뭐 나쁜 짓 한 거? 그냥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치?
맞아, 성인들끼리.
형 방송 해도 된다 그래갖고 내가 얘기해 주는 건데.
우리 엄마 아빠도 다 이거 해가지고 우리 낳은 거다. 아, 진짜. 왜 이러냐? 뭐 아프리카 TV냐?
내가 열받으면 그래서 벗습니다.
안 돼, 오빠. 오빠 안 돼, 안 돼. 나 정신 먹어. 애기 어떻게 낳냐, 오빠?
여러분, 그 기초적인 건 묻지 말아요.
막 아예 알려줘.
남자 여자가 결혼을 하잖아요. 신혼여행 가면 첫날 밤에 자기야 먼저 씻고 와. 혼자 씻기 싫어?
자기 나 씻었어.
그래. 아, 그래? 그럼 기다려. 오빠 씻고 올게.
응.
이렇게 분위기를 잡는 거지.
어떻게요?
조금씩 조금씩 다리도 만져주고.
아, 왜 그럼 오빠 진짜 만지지 마. 나 꼴려. 나 한다 오빠.
안 돼.
그러니까 다리 만져. 진짜 만지지 마.
그러면서 키스를 슬슬 하면서
키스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가짜 혀를 내밀면서 막 쭉 빨고
자. <laughs>
다 이렇게 빨아주고, 그러면서 이제 슬슬 양쪽 풍선을 딱 잡아갖고 아, 오빠 미치겠어.
네.
이렇게 이제 슬슬 다리부터 한 번씩 쫙 훑어주면서 이제 깊은 정글로 들어가는 거야.
아, 미치겠다 진짜.
깊은 정글로 들어가서 가운데를 한번 싹 갈라주고 손바닥 운동 막 해주는 거야. 막 오빠 오빠 미치겠어. 그러면 이제
오빠 내가 할게. 오빠가 여기서 멘트 날려. 내가 포즈만 해줄게.
자기야.
아, 사람 온다. 우리 사람 없을 때만 해.
경찰 오는 거야. 방송에서 나쁜 짓 하고.
말만 했잖아. 왜 그래?
응?
드립 친 건데. 진짜 했냐? 웃긴 자식이네.
그러면서 이제 오빠 나 미치겠어 하면 이제 한번 거시기를 한번 딱 수술이 여자가 들어갈 때 오빠 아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야.
오빠. 어떡해.
알잖아.
마무리. 마무리.
오빠 미치겠어 미치겠어. 그 다음에 딱 빼갖고 다시 한번 또 키스하면서
오빠. 키스해줘. 키스.
다시 빨고 막 손가락으로 다시 막 해주고 완전히 여자를 그걸로 흥분시킨 다음에 막 하는 거야. 흥분했다 싶으면 거기서 많이 했으니까 똥꼬에다가 그냥 빡!
오빠 안 해줘?
몇 번 했잖아.
아, 해줘. 빨리.
딱 넣어 손가락 딱 넣어.
아, 오빠. 아, 세 개.
자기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아, 이게 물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아, 오빠 싸울 것 같아 싸울 때. 자기 좋았어. 이렇게 해서 끝나는. 그렇게 해서 이제 여자가 이제 애를 낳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오빠 아다라고. 이 오빠 아다야. 지어내는 거야, 지금. 이 오빠 아다야, 얘들아. 아, 진짜. 모르겠다.
아다도 여자 좀 만나봤으면 좋겠어.
이 오빠 지금 지어내고 있는 거야.
이게 재밌으세요? 난 재미없는데.
아다가 아니라고. 세 개 쑤셨대.
맨 처음에는 하나로 쑤셔. 근데 여자가 그런 분은 두 개, 아니면 이제는 세 개로 그냥 손가락을 그냥 넣으면 안 돼. 돌려가면서 아 소리 날 때 그때 막 해줘야 돼요, 여러분.
오일을 쑤셨대.
딱 오이에다가 요플레 이렇게 다 해갖고 제가 넣어줄게.
요플레 발라서 쑤셨대.
그러면 요플레가 거기 못 잖아. 아, 너무 달콤해.
아니, 오빠 성병 걸려요. 맨정신이야.
난 맨정신이에요. 아, 근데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많이 들어와야지. 570명 뭐야. 주변에 빨리빨리 연락 들어오라 재밌다고.
와, 월요일은 원래 시청자가 없어. 아, 뭐 어때, 오빠. 시청자 연연하지 마. 여기는 700명이 풀망이야. 많이 들어와봤자 많이 들어온 거지.
그러면 500명이 많이 들어왔네. 이렇게 해서 응? 이렇게 하잖아.
아, 오빠! 334개 하기로 했잖아.
아, 그건 입술 할게.
아, 싫어! 아, 진짜!
알았어, 미안해.
입술 안 돼.
너무 흥분한 나머지 입술을 몇 개.
입술은 안 되고.
다시 닦고 와. 근데 해줄게.
맥주로.
내가 닦아가지고 거기랑 같이 하면서 한 번씩 써줄게.
아, 무슨 성폭행이에요. 뭐 신고가게 해요. 너 나가.
여러분 그러면은 이제 재밌는 얘기 못해요.
개소리야. 맞아요. 무슨 성폭행이에요.
성인이
뽀뽀할 수도 있지. 내가 이분 뭐 했으니까 이 오빠가 이제 안 하지.
여기 뽀뽀한 게 성폭행이면 아버지가 딸한테 뽀뽀하면 그것도 성폭행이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방송을 위해서 내가 하는 거지.
맞아. 연예인들로 다 머리다 뽀뽀하는데.
그럼 여기다 해줄까?
됐죠?
언제부터 개변태니?
나 옛날부터 태어날 때부터 미안하다.
아, 귀여워. 오빠 1,000만 원 전재산 나 다 줘.
거기다 넣어줄게. 거기다 1,000만 원 답으로 딱 놔줄게.
아, 미치겠네. 1,000만 원에 요플레 발라서 넣어줄 거야?
아니, 1,000만 원 요플레 분명히 있어. 초고창 딱 발라갖고 그냥 뒤지겠다 그러면.
저 형은 남다르다. 오빠 방송 진짜 잘하네. 내가 봤을 때 이 오빠 있잖아. 회사 다닐 때도 인싸.
사귀고 싶다. 저 남자야 분명히. 난 남자랑은 절대 안 사귀어요. 트랜스젠더 만나고 나서 내가 후회했어.
맞아. 주말에 트랜스젠더랑 소개팅 했는데
나는 그거를 어떻게 알았냐면은 눈 가리고 여자가 있는지 모르고 갔어. 뜬금없이 거기 5명 있더라고. 새우잡이 팔려간 줄 알아서 5명 있길래 무서웠다니까. 근데 알고 봤더니 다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다. 안녕하세요. 근데
이 목소리? 안녕하세요.
그건 그래도 여자지.
아, 안녕하세요.
아씨 뭐야 이거. 카리스처럼 이쁘면 내가 전화 안 했어. 이뻐 보였는데.
못생겼어.
만난 순간부터 계속 머리만 빗고 있는 거야. 와, 정신 사납게. 하루 하루.
원래 있잖아. 그 소개팅 나랑 할라 했어, 오빠.
근데 왜 안 했어?
아, 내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못했지. 오빠 차 어딨어?
어? 드라이브 하자. 차 드라이브.
그래, 차 드라이버 가자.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네요. 아, 지금 순대국밥 시켜놨는데 식욕이 뚝 떨어졌네요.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